현재. 또 검사장으로서 이 자리에 온다는 것 자체가 검찰개혁 관련해서 말씀드린 것 자체가 저희 동부지검에 있는 동료들 수사관님들이나 검사들이나 다른 청에 있는 동료들한테도 또한 가슴에 생채기를 남기는 말일 수밖에 없어서 저희가 이렇게 나오는 것에 대해서 박은정 의원님께서 도 고민 하시면서 저한테 그 초청을 하셨던 거였고 저도 많이 고민하면서 올 수밖에 없었던 것은 최근에 정성호 장관님의 그런 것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우려하고 있는데요. 저는 그 우려가 정성호 장관님 발언 이전부터 오광수 민정수석, 봉욱현 민정수석 등이 있을 때부터 이미 감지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라서 정성호 장관님의 말씀은 그때 그 인사와 관련된 결과일 뿐이지 원인일 수는 없어서 그런 마음으로 왔습니다. 어, 저희가 여기 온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어제 전화가 많이 쳐도 했어요. 찾아오시는 분들도 있었고, 어 이것의 검이 수사구조 개혁 관련해서 당장 현실로 몸을 맞다 듯. 드릴 수 밖에 없는 많은 수사관님들 검사들은 이 정성호 장관님 안이 유지되었으면 그래서 신분이 변화가 크게 없었으면 현재 있는 상태가 안정적으로 유지, 사실상 유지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좀 그렇게 해달라고 간절히 발, 말씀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검찰개혁 오적인 봉욱민정수석 이진수 차관 성상원 검찰국장 노만석 대검 차장 김수 원 검찰과장이 검찰개혁 오적이니까 그니까이 사람들과 함께 그 김앤장등 오대로 펌과 유대가 결국은 법무부 장관님과 대통령님을 속이는 게 아니냐. 그것이 인사, 참사가 더 검찰개혁 실패로 문재인 정부처럼 이어지지 않도록 반드시 해달라고 강하게 말해달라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것을 가지고 올 수밖에 없었던, 모든 제가, 제가 제 생각을 말씀드릴 수, 있도록 이지만 그렇게 저한테 말씀해 달라고 한 분들의 말씀을 이 자리에서 전하겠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러니까 오강수 전 민정수석 그분은 다행히 낙마를 하셨는데 봉욱 수석이 오셨을 때 저는 많이 참담했던 게 김학의 출국 금지 사건의 판결문에 나와 있습니다. 봉욱의 진술은 믿기 어렵고 판결 그러니까 판사님들이 믿지 않았던 그까 그러니까 그~ 이규원 검사 차규근 그~ 출입국 본부장 이광철 민정비서관 등이 그~ 유죄를 받게 하기 위해서 믿기 어려운 말씀을 하셨던 분의 말씀을 더군다나 어~ 문재인 정부 때 검찰 개혁에 대해서 반대하셨던 분의 말씀을 이재명 대통령이 듣지 않으셨으면, 결과론적으로 그분이 이재명 정부의 국정 철학에 동조하겠다고 하셔서 인정수석을 허락을 하셨을 텐데, 그렇게 하여서 온 인사참사가 이진수 차관, 성상원 검찰 국장 이런 상황이어서, 결과론적으로 우리 정성우 장관님의 발언이 나오진 않았을까 싶어서 많이 참담한 마음으로 왔습니다. 정성우 장관님의 말씀은 지금은 이런 의견이 있다는 것으로 좀한발 물러선 것으로서 알고 있는데, 정성호 장관님의 말씀은 검찰이 바라는 아니라는 건다 아시지 않습니까? 지금 이진수 차관이나 성상원 검찰국장은 그 문재인 정부 때 특히 2022년 그 문재인 정부 마렵에 수사구, 수사권 조정 이때 맹렬하게 검찰 수사권을 사소하게 지키기 위해서 뛰셨던 그리고 이론을 만들었던 그 논리 그대로이고, 어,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돼서 중대범죄 수사청과 검찰청을 나누면서도 어 법무부 산하에 두고 이렇게 되면 문재인 정부 검찰 개혁이 실패했다는 건다 아시잖아요. 그때 문재인 검, 정부의 검찰 개혁에서 뭐그 검찰 수사권을 축소하고 조정하고 그렇게 한다고 해 놓고 결과론적으로 서울 중앙의 4 차장이 만들어지고 특수부가 강화되고 그 결과가 윤석열 검찰 정권의 탄생이었다는 것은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 그 정성우 장관님께서 말씀하셨던 우리 그 성상원 검 아마도 성상 검찰국장과 이진수. 차관들이 등이 바라는 그 말씀드렸을 보고하였을 그 안은 그거와 똑같이 많은 검사장의 자리 늘리기일 수밖에 없고 그 법무부 장관 산하에서 법무부 장관의 직 법무부 장의 조차도 지금 검찰이다 장악돼 있는 상태인 건 알잖습니까 결국 법무부 장관님의 보고된 것이 검찰 아닐 수밖에 없는 현실이니까 이결과를 이걸 보면서도. 법무부에 중대범죄수사청을 두겠다고 생각하는 시민들은 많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확언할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법무부에 그 이렇게 잘못된 안을 보고를 드렸던 검찰국장과 법무부 차관 등을 그대로 두고서 검찰개혁에 대해서 촘촘하고 꼼꼼한 이, 대통령님의 국정 철학 수사와 기소부를 통한 검찰개혁 완성이라는 공약을 갖다 제대로 할수 있을까, 기한 내에 속도 있게 할수 있을까에 대한 전 강한 의문을 제기할 수 밖에 없습니다. 적어도 정성, 정성우 장관님이 발언으로 이제 드러난 상황이니까요. 지금 다른 발제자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속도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1, 2년 검찰개혁을 민주당에서 요구했던 건 아니지 않습니까? 문재인 정부 때부터 계속 요구했던 사안이에요. 지금까지 문, 그 정부에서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에서 어떤 준비를 하였는지에 대해서 많은 시민들은 기대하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오랜 기간 목놓아 외쳤던 검찰개혁 논의에 대해서 그 꼼꼼하고 신속한 그 안을 내어놓기를 아마 시민들이 바라실 테니까요. 그러려면 그렇게 할수 있는 사람을 법무부 검찰국에 두시면서 하셔야지 말씀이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다는 비난을 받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시민들은 기억해요. 제가 다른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윤석열 검찰 독재가 이렇게 심각한데 왜 사람들이 일어나지 않는가? 광화문 그 박근혜 정부의 그 탄핵 때 시민들처럼 그때 일어나는 데까지 바라하는 데까지 긴 시간이 걸렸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억하시겠지만 제가 그럴 때 제가 그런 말은 했었어요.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의 검찰 개혁을 하겠다고 그 대선 공약이었고 검찰을 생각한다 책도 쓰셨고 그렇게 기대했었던 문재인 정부에서 첫 번째. 검찰국장이 좀어 저는 좀늘 비판했던 박근태 검찰국장 권순정 검찰과장 딱 인사를 봤을 때 저는 아 이번 정부에서 검찰개혁이 안 되겠는데라고 우려했다가 이 수위가 없이 하니까 바로 이런 이런 인사 참사가 있었나보다 한 번은 더 기다려봐야겠다 했을 때두 번째 검찰국장이 윤대진 두 번째 검찰과장이 신자영 검사인 걸 보고 아이 정부에선 검찰개혁을 못 하겠다라고. 슬프게 결론을 내고 저는 고발이나 민사소송, 국가배상 소송 등 개인적인 법률 판례 만들기 투쟁을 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이번 첫 인사는 그 인수위 없이 급하게 하다 보니 난 참사 수준이라고 생각하고요. 윗사람 국민들한테 드러나는 이재명 대통령이 된 대장동 수사나 뭐그 도이치 모토스 디올베 콜검이라고 불리 조롱받았던 몇명속화낸다고 해서 눈가리고 아웅일 수밖에 없는 이진수 차관과 성상원 검찰국장 등이 이 인사사인은 찐윤 검사들이 역시 검찰을 장악했다는 인사사인일 수밖에 없어서 그 결과가 검찰개혁을 갖다가 눈가리고 아웅하는 수준의 검사장 자리 늘리기 자리 늘리기 이 안으로 나온 것 같아서 너무 참담한 신정이고요. 이런 일이 없도록 시민들께서 조금 더 검찰을 알고 생각하고 비판해 주셨으면 그 문재인 정부처럼 이재명 정부의 검찰 개혁이 실패해선 안 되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좀그 비판적 지지를 아끼지 않아 주셨으면 알고 비판해 주셨으면 몇명 속아내는 것에 대해서 화, 환호하시는 것으로 그 검찰의 눈가리는 속임이 속임 이 속임, 속임, 사기를 또 당하시는 거거든요. 사기를 한번 당하면 그 사, 사기꾼이 나쁜 거지만 여러 번 당하면 속임을 당한 사람이 바보라고 하지 않습니까 시민들이 더 이상 바보가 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검찰권을 가진 그이 사건 행사하시는 분들도 조금 더 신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여기가 논의되었던 불리한 수사권 을 담당하는 중대범죄수사청을 정부는 어느 부처에 둘 것인가 국정기획위원회에서 많은 논의가 있었습니다. 저도 전 검사입니다. 저는 검찰을 사랑합니다. 검찰에 제 사랑하는 동료들이 많고요. 검사들과 수사관들과 심무관님들 얼마나 동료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제가 너무 안쓰럽고 속상한 마음이 처음 국정기획위원회 가서 아 그래도. 우수한 수사 인력이 중대 범죄 수사청에 가야지만 수사력이 그대로 보존될 텐데 조금 더 가는 것에 대해서 칸막이가 좀 덜해져야지만 우수한 인력이 가기 유리하지 않겠냐 그러므로 중대 범죄 수사청이 법무부에 가야지 그대로 있어야지만 우수한 인력이 갈것 같다라고 제가 조심스럽게 거듭 말씀, 저는 검찰이니까요. 저는 검찰 사랑하고 동료들이 고통받고 고민하는 걸 많이 보거든요. 쓴소리도 많이 하지만 그런 사람들의 마음도 제가 이해하는 부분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말을 했더니 그런 칸막이가 없으면, 그러니까 그렇게 칸막이가 없으면 그렇게 검사들이 지금 뭐가 달라지냐는 말에 할 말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이렇게 하려면 검찰의 인적 청산, 인사가 제대로 확실하게 속관해져서 아니, 이 검, 검찰이 제대로 검사들이 괜찮으면 이런 구조가 갈 필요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인적 청산이 전혀 안 되는 상황에서 중대 범죄 수사청을 법무부에 두면 역시 이제 법무부 장관도 그 그대로 포획할 수 있는 우리 우수하고 유능한 검사들인데 제대로 칸막이가 쳐진다고 할수 있겠습니까? 이 이런 인적 구조라면 중대 범죄 수사청에 두어도 고공 플레이를 가능한 상황인데 법무부에 두면 아 그러니까 자리 정말 자리 늘림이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지적에 제가 아 그래 나도 역시나는 검사구나라고 인정하고 행안부 안에 좀 찬성하게 되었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지금 인적 구조에서 검찰의 법, 그 법무부 내에 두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시민들이 잘 판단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불리한 수사 그러니까 이게 부활 수사권을 남겨주는 것에 대해서. 만약 보안수사권을 그대로 남겨두면 어떻게 되는가 조금만 생각해보면 우리가 문재인 정부 마렵의 수사 수사 개시권에서 등했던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되는지 알, 알지 않습니까 보안수사란 말로 각종 어차피 시민단체 보수 시민단체 등에서 원하는 고소장 딱 치는 대로 다 들어오니까요 원하는 걸로 조사해서 찍어서 하는 걸로 똑같은 사태를 벌어질 수 있는 부분이 여전히 있습니다 인적 청사는. 지금 전혀 안 되고 있는 걸 보고 있으니까요. 이런 상황에서 그러니까 검찰청의 이 공소청을 바뀐다고 하더라도 이 인력 구조를 거의 사실상 거의 그대로 놔두고 수사를 갖다가 사실상 뭐든지 할수 있는 이렇게 그렇게 되면 결국 남용할 수 있는 여지를 그대로 두는 수사 인력을 놔두는 것이 가능한가? 이것이 문재인 그, 문재, 그 이재명 정부에서 목놓아 외쳤던 검찰 개혁인가? 시민들이 원했던 검찰 개혁인가? 이것에 대해서 조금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결과론적으로 구속 사건 이런 때 면담 그니까 러 당사자들이 이야기라도 한번 해보고 싶다고 하는데 그 이야기도 못 들을 수 없어요 하는 것 자체는 좀 문제가 저는 있지 않나 싶어서 진술 청취나 뭐 면담 정도는 몰라도 어 보안 수사라는 걸로 수사권을 놔두게 된다면 검찰청이 공소청이란 말로 간판 가리만 하고 그대로 수사권을 사실상 보존할 수 있고 그것이 등 처리로 인하여 검찰이 어떻게 했는가를 보. 시 분들한테는 그 트라우마를 공포를 치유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서 전 보안 수사권을 두면 안 된다는 입장으로 그 국정기획에서 말씀드렸고 여기서도 그런 필요라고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검찰개혁을 실제 하실 생각이 있으십니까 정성호 장관님과 정부에게 국민들은 믿습니다 그 눈가리고 아웅시게 그 하는 척하는 것 말고 실질적인 수사 구조 개혁 수사와 기술을 분리한 검찰 개혁 완성 그것이 대통령께서 공략하셨던 사항이고 그것을 이행하는 것이 공무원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자세, 그 자세를 취하지 않으신 분은 법무부의 간부로 남아서는안 되고요. 만약 하겠다고 해놓고 왔는데 제대로 안 한다면 인사권을 행사하셔서 실제 그 검찰 개혁을 완성할 사람으로 채워주십사라는 것을 실무에 있다. 어이 윤석열 총장 시절 그리고 윤석열 정부에서 고통받았던 시민이자 공무원으로서 건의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